안녕하세요. 자연난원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칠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원 플러스 원 개체들을 준비를 하였습니다. 요 사계란도 한 개체 있고 정말 종자성 좋은 서반사피 개체랑 꽃물 개체들 묶어서 원 플러스 원으로 정말 저렴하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아홉 개체 준비하였습니다. 원 플러스 원 행사 품종들은 전부 다 화분 없이 수태에 감싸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 번 한국란 요것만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심어서 보내드리고 다른 원 플러스 원 품종들은 수태에 감싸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한국란 대국 뿌리입니다. 요 개체만 뿌리 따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뿌리 전반적으로 양호합니다. 길이는 조금 짧긴 하지만은 뿌리 상태 여기 보시는 그대로 굵기도 굵고 가닥수도 많고 깨끗합니다. 조금 무른 부분이 있긴 하지만은 어, 전반적으로 다 물러진 건 아니라서 따로 제거는 안 했습니다. 네, 일 번 대국 뿌리였습니다. 뿌리 상태는 양호합니다. 일 번 한국란 대국입니다. 네, 요 개체는 미니 사계란 개체입니다. 어, 보통 일반 다른 사계란처럼 길이가 너무 길어져서 그러지 않습니다. 길어져 봤자 한 이십오 센티미터 내외 그 정도까지밖에 안 자라는 미니 동양란입니다. 보통 동양란처럼 길이가 그렇게 길지, 길어지지 않기 때문에 한국 춘란처럼 예쁘게 잘 배양하실 수 있는 개체입니다. 아주 순백의 하얀 꽃을 피웁니다. 이건 일경다화 개체입니다. 향기도 정말 좋습니다. 유향종 개체입니다. 촉수 총 일곱 촉이고 잎길이 이십삼에 잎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뒤쪽에 여기 조금 데미지 있습니다. 그래도 앞에는 보시면은 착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이렇게 잎 끝에도 복륜 무늬처럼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춘란 배양하시면서 이렇게 사계란들도 한두 화분씩 키우시면 정말 좋습니다. 잎길이가 그렇게 길어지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은 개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가격은 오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요런 사계란 미니 정도 한두 화분씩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이 번 서반사피와 소심입니다. 서반사피 개체입니다. 전진 한 촉이고 신화 이렇게 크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뿌리도 양호합니다. 굵은 뿌리도 있고 이렇게 가느다란 뿌리도 두 가닥, 새뿌리 또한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피 무늬가 정말 잘 들은 개체입니다. 잎장마다 고루고루 무늬 발색이 정말 잘 들어 있습니다. 데미지도 없이 작상태 또한 깔끔합니다. 이렇게 이 끝까지도. 네, 요거 서반사피 개체하고 요거 소심 이렇게 묶어서 드리겠습니다. 소심 뿌리 정말 좋습니다. 가닥수도 정말 많고 뿌리가 이렇게 다 깨끗합니다. 뿌리 정말 양호합니다. 배양 상태 또한 정말 좋은 개체입니다. 깨끗합니다. 촉수도 상당히 많습니다. 소심 여섯 촉 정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서반사피하고 소심 두 개체에서 원 플러스 원으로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서반사피 하나 값에 두 개체 같이 드리겠습니다. 네, 뿌리도 정말 좋습니다. 삼 번 서반사피와 황화 개체입니다. 네, 요거는 서반사피입니다. 뿌리 정말 길이가 깁니다. 길이도 길고 가닥수 또한 생장점 또한 잘 살아있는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는 정말 양호합니다. 이렇게 무늬도 정말 잘 들어있습니다. 기부부터 해서 사피 무늬가 잘, 서반 사피 무늬가 잘 발색이 된 개체입니다.
네, 한 촉짜리고 요거하고 황화 같이 해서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엽성 좋은 황화 개체입니다. 뿌리 상태 또한 정말 양호합니다. 뿌리가 정말 많습니다. 가닥수가. 굵기도 다 이렇게 굵고 촉수 또한 굉장히 많습니다. 정말 예쁜 꽃이 기대가 되는 품종입니다. 네, 요거 황화 개체하고 요거 서반사피 요 두 개체에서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두 개 같이 해서 육만 원입니다. 정말 저렴하게 올려봅니다. 사 번 서반사피와 칠옥소심입니다. 네, 이건 서반사피 개체 전진한 쪽이고 신화가 이렇게 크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 또한 정말 좋습니다. 뿌리 총 다섯 가닥 되겠습니다. 뿌리 양호합니다. 뿌리도 양호하고 이렇게 무늬 발색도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고루고루. 네, 요 개체하고 요거는 칠옥소심입니다. 촉수도 많고 자마도 보입니다. 뿌리 상태 또한 양호합니다. 조금 탄화가 있긴 하지만 무른 뿌리는 아닙니다. 가닥수 또한 정말 많습니다. 정말 화형 좋은 꽃을 피우는 개체입니다. 엽성 또한 너무 좋습니다. 여기 뒤쪽에 조금 데미지가 있긴 합니다. 여기 반점 있는 거 이거 확인하시고 꽃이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두 개체 해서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서반사피하고 칠옥소심 개체입니다. 뿌리도 너무 좋습니다. 오 번 서반사피와 홍화입니다. 네, 이거 서반사피 한 촉입니다. 뿌리가 가닥수는 많은데 이거 조금 흔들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 그리고 다른 요거는 딱 단단한 뿌리입니다. 딱딱하고 단단한 뿌리고 뿌리는 전반적으로 양호합니다. 요 뒤에 요게 조금 흔들리는 뿌리 있습니다. 그래도 무늬 발색도 이렇게 잘 들어있고 작상태 깔끔한 개체입니다.
네, 요 서반사피하고 홍화 같이 드리겠습니다. 홍화 같이 드리겠습니다. 네, 홍화 세 촉짜리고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조금 탄화가 있긴 하지만은 가닥수 정말 많습니다. 네, 배양하시는데 크게 지장은 없겠습니다. 촉수 늘려서 예쁜 홍화를 피워보시길 바랍니다. 작도 배양 상태도 데미지 없이 정말 깔끔합니다. 이렇게 그, 요거 하나 말고는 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요거 잎끈 요거 말고는 전반적으로 자기 정말 깨끗합니다. 요 두 개째 해서 가격은 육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사피랑 홍화 또 원 플러스 원으로 정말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복륜과 입변 반물입니다. 네, 이거는 복륜 개체입니다. 네 촉짜리고 신화 이렇게 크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 또한 정말 양호합니다. 생장점 잘 살아있고 화닥수 또한 많습니다. 굵기도 굵고 뿌리는 아주 양호합니다. 이 끝으로 복륜 무늬 또한 잘 들어 있습니다. 뒤초, 어, 뭐 촉으로는 무늬 발색이 조금 약하긴 하지만 전진 촉으로 해서 복륜 무늬가 선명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떡잎장에도 발색이 잘 되어 있습니다. 복륜 개체였습니다. 이거는 입변 반물입니다. 뿌리가 조금 탄화가 있긴 하지만은 배양하시는 데 크게 지장은 없겠습니다. 이거 뿌리 확인하시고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목대도 상당히 굵고 이 끝으로 이렇게 반물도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네 촉짜리입니다. 엽성도 너무나 좋은 품종입니다. 요 두 개, 복륜과 입변 반물 요 두 개체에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값으로 원 플러스 원 두 개 드리겠습니다. 저렴하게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뿌리 이렇게 확인하시고. 칠 번 서방과 황화입니다. 이거는 서방 개체입니다. 세 촉짜리고 자마 하나 보입니다. 뿌리가 보이시는 그대로 길이가 조금 짧습니다. 가닥수는 굉장히 많고 뿌리 상태는 정말 양호합니다. 근데 길이가 조금 짧습니다. 이거 확인하시고 이렇게 전진 촉으로 해서 정말 화사한 개체입니다.
서반무늬가 아주 화사한 품종입니다. 네, 요 한 개체하고 이거는 황화입니다. 네, 세 촉짜리고 목대 상당히 굵습니다. 뿌리는 정말 양호합니다. 가닥수도 많고 생장점 잘 살아있고 길이도 이렇게 깁니다. 뿌리는 정말 양호합니다. 요 보이시는 그대로 황화 요거 잎 길이는 조금 깁니다. 요거 제일 긴 게 길이가 한 삼십 정도 되겠습니다. 엽성이 정말 좋은 황화 개체입니다. 요렇게 두 개체 해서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같이 해서 사만 원입니다. 팔 번 입변 복륜과 색소심입니다. 이거는 입변 복륜 개체입니다. 한 촉이고 벌브 하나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양호합니다. 길이도 정말 깁니다. 뿌리가 조금 탄화가 있긴 하지만은 다 단단한 뿌리입니다. 다 단단한 뿌리입니다. 무엇보다 엽상이 정말 너무 좋고 복륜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잎장부터 잎끝까지 복륜무늬가 아주 선명하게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데미지도 없이 배양 상태 또한 정말 좋습니다. 네, 요거 복륜 개체하고 색소심 해서 원 플러스 원으로 드리겠습니다. 네, 뿌리는 요거 보이시는 그대로 양호합니다. 뿌리는 양호한 편입니다. 촉수는 다섯 촉 되겠습니다. 다섯 촉이고 배양, 상, 배양 상태 또한 양호합니다. 이렇게 데미지 없이 작상태 깨끗합니다. 이렇게 입장, 전 입장이 엽성 또한 너무 좋습니다. 네, 요 두 개체에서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네, 색소심과 입변 복륜 개체입니다. 원 플러스 원으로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정말 저렴하게 드립니다. 저렴하게 드릴 때 가져가셔서 예쁘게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구 번 서반사피와 황화입니다. 네, 서반사피 한초 개체고 뿌리 아주 양호합니다. 가닥수 총 네 가닥 되겠습니다. 길이도 길고 뿌리는 보시는 그대로 이렇게 양호합니다. 무늬도 이렇게 잘 들었습니다. 조금 이쪽이 발색이 약하긴 하지만은 전반적으로는 사피 무늬 잘 들어 있습니다. 네, 요거 서반사피 한 개체하고 황화 같이 해서 드리겠습니다. 두 촉짜리고 신화 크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 또한 양호합니다. 길이가 조금 짧긴 하지만 배양하시는데 크게 지장, 지장은 없겠습니다. 긴 뿌리 이렇게 세 가닥 있습니다. 배골도 정말 깊고 정말 까랑까랑한 엽성을 지닌 황화 개체입니다. 요 두 개체에서 가격은 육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네, 사피랑 황화, 네, 뿌리 이렇게 확인하시고 삭 상태는 정말 너무나 좋은 개체입니다. 육만 원입니다. 네, 오늘도 자연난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좋은 종자목 개체 원 플러스 원으로 또 올려봤습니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